은서야, 얼굴이 왜 이 모양이야?
변호사님,
너 얼굴이 왜 이렇게 헬쑥해졌어?
제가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무슨 일이야? 원인이 뭘까? 어? 밥은 이렇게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은데 너 혹시 하나님 말씀 잘 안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 맞네, 맞아. 너 안 되겠다. 너 말씀을 제대로 안 먹어서 그래. 그럴 줄 알고 너를 다크서클로부터 구원해줄 새빛 캠프가 있어. 몸과 마음이 살아내는 여름 새빛 캠프. 힘을 내라! 살아나라! 용기 내라! 용기 내라! 회복될 거야!
저 갈래요. 어디서 해요?
이리신광교회!
언제 해요?
팔월 일일 주일과 팔월 팔일 주일날
어떻게 해요?
주일 예배 시간에 부서실로 가정에서 활동할 수 있는 키트도 줄 거야.
고고! 맛있는 것도 줘요?
당연하지. 맛있는 간식도 듬뿍 줄 거야. 와! 이번에는 신청서는 쓰지 않아도 돼. 무조건 오기만 하면 돼. 코로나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우리는 살 수 있어. 꼭 참여하도록.
나 다시 살아난다!
코로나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말씀으로 회복되는 여름새빛 캠프! 팔월 일일 주일과 팔월 팔일 주일!
교회에서 만나요.
아동국 친구들 여름새빛 캠프로 초대합니다.
에스겔과 함께하는 시간여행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아동국 여름 새빛 캠프 팔월 일일과 팔일 교회에서 만나요.
얘들아, 말씀 먹고 다니니?